오늘의 삶이 내일과 미래를 만듭니다. 찬송가 67장을 부르시겠습니다. 67장입니다. 영광의 왕께 다 경배하며 그 크신 사랑 늘 찬송하라. 예부터 영원히 참 방패시니 그 영광의 주를 다 찬송하라. 능력과 은혜 다 찬송하라. 그 옷은 햇빛 그 집은 궁창 큰 우레소리로 주 노하시고 폭풍의 날개로 달려가신다. 저 아름답고 놀라운 일이 가득한 이 땅 다 주의 좋아. 그 힘찬 명령에 더 잡히나니 저 푸른 바다는 옷자락이라. 질그릇같이 연약한 인생 주 의지하여 늘 강건하리. 온 백성 지으신 만왕이시니 그 자비 영원히 변함없어라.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9장 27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9장 27절에서 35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여호와께 구하여 이 우레소리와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는 다시는 머물지 아니하리라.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성에서 나가서 곧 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라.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한 줄을 내가 아나이다. 그때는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그러나 밀과 쌀보리는 자라지 아니한 고로 상하지 아니하였더라. 모세가 바로를 떠나 성에서 나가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펴매 우레소리와 우박이 그치고 비가 땅에 내리지 아니하니라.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걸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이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과 같더라. 아멘. 오늘은 거짓된 회개, 반복되는 완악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계속해서 가축의 돌림병, 그래서 가축이 죽는 재앙이 있었고 또 악성 종기로 인해서 사람들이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우박재앙을 통해서 그 식물들이, 자연들이 해를 입는 그러한 재앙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제 먹고 살 일이 막막해지는 그런 두려움이 바로와 그 애굽의 백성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말합니다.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라고 회개를 합니다. 그런데 회개가 얼마나 우스운 건가 하면 이번은 이라고 말합니다. 이번은. 그러면 지팡이가 뱀이 되고 물이 피가 되고 또 개구리가 되고 이가 되고 하는 그런 모든 질병들을 내렸을 때 그들이 완악했던 것은 죄가 아니고 이번만 죄라는 말입니까? 그들은 과거의 잘못은 잃어버리고 지금 급한 상황에서만 이번은 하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구하여 우박을 그치고 내가 우박을 그치게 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보내리 너희는 다시는 머물지 않으리라. 다시는 머물지 않는다. 예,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서 다시 머물 일이 없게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말합니다. 내가 나와서 손을 펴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 거라고 말합니다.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라. 바로는 지금도 자기의 손아귀에 애굽이 있고 애굽의 백성들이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도 자기들의 손아귀에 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세상은 여호와께 속하였다는 사실입니다. 그 여호와께 순종하는 길이 살 길이지 자기의 뜻대로 살아가는 길이 살 길이 아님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한 줄을 내가 아나이다. 모세는 바로가 그런 걸 보고서 또 순종하지 않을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31절에 그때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는 상하였으나 그러나 밀과 쌀보리는 자라지 아니한 고로 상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이 아직도 먹고 살 것이 있다고 하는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은 완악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약속대로 모세를 통해서 손을 뻗치게 하고 그 땅에 우박이 그치고 비가 내리는 것을 그치게 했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걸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마음을 완악하게 했습니다. 그들은 아직도 모든 것이 남아있으니까 마음을 완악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주신 기회가 계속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입니다. 계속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정한 시간에까지 회개하지 않으면, 돌아서지 않으면, 따르지 않으면 멸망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를 통해서 거짓된 회개, 반복되는 완악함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들은 나의 모습 속에 그런 것은 있지 않습니까?
재앙이 두려워서 또 여러 가지 삶의 고통이 두려워서 거짓되게 회개했다가 또 괜찮아지면 돌아서는 그런 모습을 우리도 행하고 있지 않는지 살펴서 거짓된 회개가 아니라 참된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찬양합니다. 반복되는 회개, 반복되는 완악함, 하나님의 얼마나 크고 얼마나 능력이 있고 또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한 어리석음에서 나온 줄 아오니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깨달아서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재앙의 일을 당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복을 받는 참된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바로가 자신의 죄를 고백하게 된 이유와 그 문제점은 무엇인가요? 전지하신 하나님 앞에서 내가 버려야 할 거짓된 회개는 무엇인가요? 우박이 그치자 바로는 어떤 반응을 보였나요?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의 기회를 붙잡지 못하도록 스스로 가로막는 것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